안녕하세요, 스포츠입니다. NBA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 MVP상은 덴버 너게츠의 니콜라 요키치가 수상했죠. 미디어 멤버들이 투표한 이번 시즌 MVP 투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MVP를 받지 못하고 2위를 한 필라델피아 식서스의 조엘 엠비드가 MVP 상에 대해 말했습니다. 당연한 거지만 니콜라 요키치 축하한다. 요키치는 MVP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는 어메이징한 시즌을 보냈다. 여기에 맞고 틀린 건 없다. 후보들이 많다. 다른 선수들, 야니스나 데빈 부커 같은 선수들도 받을 수도 있었다. 나는 이 MVP 상에서 대해 말할 게 빌 시몬스가 팟캐스트에서 대놓고 젤런 그린을 욕하는 걸 들었다. 이런 사람들이 투표 자격이 있다는 게 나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 다른 미디어 멤버들의 마음을 바꿀 수가 있다. 난 공정하지 않고 이게 옳지 않다고 생각한다. 난 지난 2년 동안 이 MVP 후보였는데 MVP 상을 받지 않아서 화가 나지는 않는다. 그냥 내가 뭘 해야 MVP 상을 받을 수 있는지 모른다는 것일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밀워키 벅스는 오늘 보스턴 셀틱스 상대로 승리하면서 시리즈 3대2 리드를 가져갔죠. 벅스에게 희소식이 나왔습니다. 꽤 오랫동안 결장할 줄 알았던 크리스 미들턴이 이 재활 상태가 좋다고 해요. 몸 상태가 꽤 좋아지고 있어서 미들턴이 6차전이나 7차전에 복귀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미들턴은 보스턴 셀틱스 킬러로 유명한 선수죠. 셀틱스 입장에서는 큰일인데요. LA 레이커스는 현재 감독이 없어서 새로운 감독을 찾고 있는데요. 레이커스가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어시스턴트 감독 케니 애킨스를 인터뷰를 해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애킨스는 그리고 샬럿 호네츠 감독 자리를 위해서 벌써 인터뷰를 했다고 해요. 여기서 잠깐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새크라멘토 킹스가 얼마 전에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어시스턴트 감독 마이크 브라운을 감독 자리로 임명을 했죠. 제가 킹스였다면 마이크 브라운이 아닌 케니 애킨슨을 골랐을 것 같은데 이건 좀 의외예요. 케니 애킨슨이 브루클린 네츠에서 감독을 맡았을 때 이 젊은 어린 선수들을 데리고 포텐셜을 터트려주는 거를 잘 했거든요. 킹스는 어린 선수들이 많고 레이커스는 현재 슈퍼스타이거나 슈퍼스타였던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잘 맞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레이커스가 원래 마크 잭슨을 감독으로 원한다는 루머가 나왔었는데 마크 잭슨보다는 케니 애킨슨이 훨씬 낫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유타 재즈는 이번 시즌 포함해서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플레이오프에서 성공을 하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다가오는 오프시즌에 루디 고베어와 도노번 미첼 둘 중에 한 명은 다른 팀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노번 미첼이 애틀란타 호크스나 마이애미 히트로 이적하는 거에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틀란타 호크스는 브루클린 네츠의 벤 시몬스 영입에 관심이 있다고 해요. 혹스 프론트 내에 있는 몇몇 직원들이 이번 시즌 트레이드 데드라인 때 벤 시몬스 영입을 원했다고 합니다. 현재 벤 시몬스의 몸값이 예전보다 낮아졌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영입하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닐 거라고 해요. LA 레이커스는 지난 트레이드 데드라인 때 러셀 웨스트브룩과 드래프트 1라운드 픽을 휴스턴 로켓츠로 보내고 존 월을 받아오기를 원했었다는 루머가 나왔었죠. 레이커스는 아직도 웨스트브룩을 다시 휴스턴으로 보내고 존 월을 받아오길 원한다고 합니다.
브루클린 네츠의 단장 션 막스가 카이리 어빙과 장기 계약을 하는 것에 대해 말했습니다. 우리는 브루클린 네츠 여기에 와서 자기 자신보다 더 큰 거를 위해 있길 원하는 선수를 원한다. 그리고 경기를 뛸 수 있는 선수를 원한다. 이거는 카이리 어빙한테 딱 하는 말이 아니라 다른 모든 선수들에게도 마찬가지다. 이기적이지 않은 선수를 원한다고 하면서 장기 계약에 관한 건 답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멤피스 그리즐리스 상대로 시리즈를 끝낼 수 있었는데 134대 95로 대패를 당했는데요. 스테픈 커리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오늘 경기 뭐가 잘못됐냐고 물어보니 모든 것이 잘못됐다. 당연한 거지만 그리즐리스는 오늘 위기의식을 가지고 플레이했다. 우리가 게임 플랜을 짤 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다 못했다. 턴오버, 공격 리바운드, 파울 이런 것들 말이다. 로드 경기이면서 그리즐리스 같이 이렇게 꼭 이기고 싶어하는 팀한테는 경기 중간 순식간에 컨트롤을 잃어버리고 분위기가 완전 상대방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 그리즐리스는 재밌는 팀인 게 자 모란트가 있을 때와 없을 때가 다르다. 당연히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게임 플랜을 다르게 해야 한다. 그리즐리스는 자 모란트가 없을 때 컴플리트한 팀이고 우리는 그거에 오늘 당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do it for real, there's no reason to pretend. If I do it once, I do it again. Add it up, bankroll, euro, peso.